안녕하세요. 이목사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 제목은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생명을 걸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 절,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이십일 절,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이십이 절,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지구가 생기고 난 이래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왔다가 천갈래 만갈래길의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어떤 이는 빨리 죽음을 맞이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이는 다복하게 살다가 장수하면서 살다가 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각자 행복한 삶을 살고 많이 사랑받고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또 누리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부모의 마음대로 또 나 자신의 마음대로 되어지지 않는 것이 또 인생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많은 삶의 열매를 맺으면서 그것이 부끄러운 열매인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살다가 결국은 그 마지막이 안개와 같은 인생으로 끝나게 됩니다. 결국은 그 마지막이 사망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어떤 이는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되고 또 그, 그 마지막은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된다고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죄와 사망 가운데서 고통당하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보시고 그들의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셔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목숨을 버리셨어요. 이 땅에 찾아오셔서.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요. 추수감사절의 유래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 이 추수감사절은 영국의 청교도들이 천육백이십 년에 메이플라워호라는 배를 타고 아메리카 대륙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들은 종교적 박해를, 종교적인 박해를 피해서 오직 신앙의 자유를 찾겠다는 일념으로 모든 어려움을 감수하게 됩니다. 영국의 제임스 일 세와 찰스 일 세 등은 왕권 신수설을 신봉하며 강력한 왕권을 추구했어요. 그들은 국왕이 영국 국교회의 수장으로서 종교적 통일성을 강요하고 청교도들을 탄압하고 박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피해 신앙의 자유와 참 생명을 지키기 위해 그들은 생명을 건 여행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질병으로 또 굶주림으로 처음 그 배에 올랐을 때는 백이 명이 탔는데 결국은 혹독한 환경 속에서 굶주림 속에서 살아남지 못하고 겨우 스물일곱 명만 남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은 혹독한 환경 속에서도 땅을 개간하고 또 씨를 심고 열매를 거두게 되었고 하나님께 뜨거운 눈물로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또 그들에게 처음에는 적개심을 가지고 대했던 인디안들이 나중에는 그 청교도인들의 하-, 끝없는 기도와 간구로 말미암아 인디안들의 마음이 녹아지고 또 그들에게 씨를 나누어주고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농사 짓는 법을 가르쳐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인디안들을 초대하고 또 남아있는 그 스물일곱 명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리고 또 축제를 열게 돼요.
그들은 왜 그렇게 그 신앙을 중요시 여겼을까요? 그들이 무엇을 깨달았기에 그들이 그렇게 목숨을 건 그러한 여행을 떠나게 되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마리아의 이야기를 한번 성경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 절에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유월절이 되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 지시게 돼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미리 당신의 죽으심에 대해서. 그러나 죽으시지만 십자가를 치시고 죽게 되지만은 다시 부활하실 것도 제자들에게 미리 알려주셨어요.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도무지 알아듣지 못했어요. 깨닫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예요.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왔어요. 식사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 예수님께 다가가서 예수님의 머리 위에 그 귀한 향유 옥합을 붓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것을 보고 분개했어요. 그러면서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셨어요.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그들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들이 먹을 때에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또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이르셨어요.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이십칠 절에 감사기도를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면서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십팔 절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먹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희생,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헌신, 예수님의 생명을 내어줄 테니 그것을 먹고 우리 보고 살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기쁨을 누리면서 자유를 누리면서 살라고. 내가 너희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너희들이 죽어가는 것을 볼 수가 없다. 그런 마음이시죠. 여러분, 구약시대에 드려진 제사는 영원한 속죄를 이룰 수가 없어요. 짐승의 피가 사람의 피를 온전하게 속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반복해서 매일 제사를 드리잖아요. 히브리서 십 장 사 절에 인간 제사장이 드리는 제사가 영원히 죄를 없게 하지는 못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 짐승을 잡아들이는 제사는 영원한 속죄 제물이 될 수 없습니다. 영원한 속죄 제물은 오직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을 때. 여러분, 인간은 죄가 있잖아요. 근데 그 죄가 없는 분이 짐승처럼 죽어, 죽, 대신 죽어주셨을 때 영원히 죄를 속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의 어떤 그림자로 매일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게 되는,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그러한 그림자의 사역이 있었죠. 예수님의 속죄는 단번에 이루어진 영원한 속죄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 구 장 십이 절, 이십육 절, 이십팔 절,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여러분, 이 뜻을 쫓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는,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로 자기 발등삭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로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은 사망에 처한 전 인류에게 최대 또 최고의 복음입니다.
정말 우리가 힘들 때 사람에게 위로받으려고 하잖아요. 친구나 또 부모에게, 자녀에게, 남편에게 위로받기를 원하잖아요. 그런데 사람의 위로는 내가 암에 걸렸을 때 사람이 위로한다고 그래서 그 고통이 덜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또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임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죄를 깨끗이 사해 주시고 이제 죄로 인한 형벌로 인해서 고통을 겪지 않아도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바로 이곳이 기독교의 본질이고 기독교의 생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속죄 사역의 전부예요. 작은 일 번, 그 피의 공효가, 공효가 속죄 사역의 중심이에요. 효력, 공, 공적인 효력. 또 두 번째는 그 피가 우리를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히브리 구 장 십사 절. 세 번째, 그 피가 우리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해요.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 네 번째, 그 피가 우리를 구속합니다. 구속하셨어요. 이미. 대속하셨어요. 죄값을 치르셨어요. 그래서 죄인이기 때문에 받을 수밖에 없는 그 고통을, 죄값을 이제는 예수님이 대신 치러주셨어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 다섯 번째, 그 피가 우리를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하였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여섯 번째, 그 피가 우리를 죄에서 해방했어요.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 일곱 번째, 그 피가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 여덟 번째, 그 피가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구 절. 아홉 번째, 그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셨어요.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열 번째, 그 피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거룩하지, 거룩한 사람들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는 유한한 삶을 살고 있지만은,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지만은, 교통사고로 죽을지, 질병에 걸려서 죽을지, 강도를 만나서 죽게 될지 모르지만, 여러분, 강도가요, 남편이 나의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잖아요. 아내가 또 자식이 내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고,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이 절. 열한 번째, 그 피가 우리로 승리케 합니다. 반드시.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 또 열두 번째, 그 피로 우리로 모든 풍성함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자기 백성에게 죄사함을 주시는 언약의 피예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는 진노하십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큰 사랑으로 신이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길이 되어 주셨어요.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예수는 하나님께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십자가의 말씀, 이것이야말로 가장 고상한 지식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속죄받은 성도들의 삶 속에 영원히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만물의 영장으로 창조하신 인간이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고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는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가, 그걸 고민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계획을 세우셨고 또 그걸 실행하셨어요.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살리는 영이요 썩지 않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이 열두 번째의 축복은 모든 풍성함을 누리는 축복인데 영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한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경험하십시오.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경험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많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근데 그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의 그 하나님과의 만남을 갖게 되는 사람들은 일생일대에 가장 큰 축복을 받은 거예요. 이 축복은 첫째 포괄적인 축복이에요. 단순히 물질적인 부요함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평안, 건강, 가정의 화목, 일터의 형통 등 삶을 구성하는 모든 측면에서의 충만함을 아우릅니다. 두 번째, 하나님 중심이에요.
하나님 중심의 축복. 이 복은 인간의 노력이나 재능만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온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샘솟는, 상상할 수 없는 복. 계속 샘솟는 축복. 또 세 번째, 은혜와 구원의 축복이에요. 가장 근본적인 풍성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는 죄사함과 영원한 구원, 그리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의미합니다. 또 네 번째, 삶의 목적. 삶의 목적을 이루는 축복. 이 복을 누리는 목적은 개인의 안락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며 사랑과 선행을 실천하는 데 있어요. 모든 풍성함을 누리는 복은 신앙 안에서 경험하는 전인적이고 충만한 삶의 은혜를 바라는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영국의 청교도들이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신앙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왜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행복과 영원한 사랑을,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고 또 그것을 누리면서 나누면서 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왜 청교도들이 그토록 그들의 생명을 걸면서까지 도중에 자녀들이 죽을 수도 있고 풍랑을 만나서 정말 그 바다에서 상어밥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 수 없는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배를 띄울 수밖에 없었던 그들의 그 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헤아려 보시기를, 또 여러분은 과연 우리의 삶에 또 이 영국의 청교도들처럼 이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생긴다면 과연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영국의 경우처럼 한 나라의 왕이 잘못 세워지면은 폭군이 되고 어, 정말 백성들의 유익을 또 행복을 위해서 사랑을 위해서 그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또 소수의 사람들이 기쁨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 복을 누리기 위해서 착취하는 그러한 형상이 돼버리면 너무 고통스러운 그러한 나라가 되겠죠. 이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대통령을 위해서, 또 교육자들이나 의사들이나 각 전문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이 땅에 세워진 목회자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어린 자녀들까지 자자손손 정말 천대만대까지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축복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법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의가 세워지는 하나님의 선이 충만하게 되는 그러한 복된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한 모퉁이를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이목사였습니다.